배우 이엘이 손석구와 결혼, 이혼, 재결합까지 다 해봤다 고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에 과거 이엘과 손석구가 입맞춤을 나눴던 영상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. 지난 일 일 방송된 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는 배우 이엘이 출연했습니다. 두 사람은 함께 양주의 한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. 음식에 진심이라는 이엘은 어릴 때부터 숟가락을 들고 목 빠지게 기다렸던 요리가 있는데 홍어찜이다 라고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엘의 재료 식별 능력과 날카로운 혀의 감각에 식객은 깜짝 놀랐습니다. 어느덧 데뷔 십오 년 차 배우지만 이엘은 무명 시절만 십 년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. 서구적인 외모와 중저음의 목소리 때문에 오랜 시간 빛을 보지 못했던 그는 오디션을 보러 간 자리에서 감독님에게 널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 는 뼈아픈 소리까지 들어야 했습니다. 이엘은 데뷔 후 트랜스젠더 역부터 삼신할매, 스토커, 화류계 마담까지 안 해본 역할이 없는데 격정멜로 장르에 도전하고 싶다 고 바랐습니다. 그러나 이엘은 상대역은 손석구만 아니면 된다 며 작품에서 이미 결혼했다, 이혼했다, 재결합했다가 다 해봤다 며 웃었습니다. 손석구와 이엘은 드라마 최고의 이혼, 나의 해방일지에서 호흡을 맞춘 바 있습니다.